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샵입니다. 오늘은요 반택포 만원박 판매 영상 올려볼 거고요. 종이를 제가 안 적었는데 이제는 종이 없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돈봉 안 받고요. 입금은 2일 내만 가능하시고 계좌는 농협이고요. 이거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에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확정이신 분들만 들어와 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램박에는 떡메가 진짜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요런 백설 떡메 한 권, 요거 다현이 출처고요. 요런 백설 떡메 한 권, 귀엽죠? 요 백설이들 두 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런 키즈 떡메 요거 다현이 출처고 한 권이에요. 이렇게 떡메 세 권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인스가 들어가는데 요런 까만너구리님 인스 한 세트, 요것도 까만너구리님 인스로 알고 있고요. 한 세트, 한울님 출처, 예린님 도안 인스 한 세트, 마유인가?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런 미유님 도안 한울님 출처 인스 한 세트, 이렇게 해서 인스 4세트가 들어가고요. 요것만 해도 원가 10,000원이 훌쩍 넘어요. 근데 여기서 더 들어간다는 사실, 이런 도무송 우리라 출처로 알고 있고요. 이거 소님 출처 까미 이거 반 세트인가? 8장인가? 아니면 반 세트인가? 아무튼 그래 보이고요. 그리고 소아언니 출처 요거는 12장, 요것도 소아언니 출처 12장, 요거 토실님 출처 한 세트, 채아님 출처 한 세트, 제 출처 한 세트, 요거 소아언니 출처 한 세트, 이거 뽀두인데 너무 귀엽죠? 요거는 어떤 분 출처인지 잘 모르겠어서 아시는 분은 댓글에 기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떡메가 많이 들어가는데요. 다현이 출처고요. 이런 미니 떡메 한 권, 요런 레버님 출처 까미 미니 떡메 한 권, 그리고 요런 라벨지 한 세트, 요런 이거 뭐지? 제 출처 크레페 폰인데 요거는 두 세트가 들어가요. 이렇게 넣어주고, 요거는 민종님 출처 한 세트, 출처 모르는 거 요거는 몇 장이지? 8장인가? 반 세트인가? 아무튼 그래 보이고요. 요거 민꽁언니 출처고 영수증 까미 그 포토카드 요거 한 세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런 애우님 출처 두부, 요거 너무 귀엽죠? 요거 44 사이즈고요. 한 세트 넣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택포 만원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즉입 당입 진짜 사랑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전부 감사드립니다.